오 년을 한가지 일을 하면 그 일에 전문가가 된다고 합니다. 기도의 무릎을 만들기 위한 눈을 감을수 있는 훈련을 시작하는 하루, 인생의 하루를 정리해 봅시다. 무엇을 하고 살았는지 볼수 있고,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부끄러울수도 있고, 거짓과 위선의 가면을 쓰고 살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나는 어디에 있는가? 눈을 감는 것, 기도는 나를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나를 눈 감지 못하게 하는 것들로부터 벗어나기 위함입니다. 시작합시다.